십이월 팔일 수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야곱의 축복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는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핵심 중에 하나는 동족을 함께 돌봐주고 또 그와 같이 나그네와 이방인을 사랑하고 그들을 대접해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해가 진 후에 장인의 집을 떠났던 이 레위인은 동족이 자신들을 환대할 것이라는 기대와 자신감, 그리고 자신들에게 먹을 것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신뢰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도 비참했죠. 해가 지고 출발을 했던 레위, 레위인의 일행은 여부스까지 왔습니다. 당시의 여부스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땅이었지만 아직까지는 정복되지 못했던 이방인의 땅이었습니다. 어, 그를 따르는 하인들이 여부스에서 유숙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지만 레위인은 이 베냐민이 속해 있는 기브아 혹은 라마로 가자고 했습니다. 이방인을 기피하고 자신의 동족을 신뢰했던 것이죠.
레위인 일행은 밤이 늦도록 성읍이 잘 보이는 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당시에 나그네들, 특히 자신들의 동족을 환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율법이었고 그들 사회에서 항상 통하는 상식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이 레위인의 일행을 살펴보지 않았던 것이죠. 동족인 베냐민 사람들은 그들을 못 본 채 하고 무시했고 그들을 방치했지만 같은 거류민 처지에 있었던 에브라임 출신의 노인은 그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영접하고 환대를 했습니다. 레위인은 이 에브라임 출신의 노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자신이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이 은근슬쩍 레위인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자신들에게 먹을 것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재워만 준다면 당신의 양식을 우리가 축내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환대하고 영접을 해주면 당신에게 충분한 보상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것을 암시를 했죠. 하지만 노인은 그런 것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그들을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나의 모든 것을 당신에게 부족함 없이 나의 것을 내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진심을 다해서 영접하고 환대해 주었습니다. 이 레위인은 이방인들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족이 있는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까지 무리를 해서 갔던 것이죠. 그러나 믿고 있었던 동족은 나그네에게 관심을 두지 않았지만 에브라임 노인은 마음을 다해서 그들을 영접하고 환대를 했던 것입니다. 율법을 따른다는 것은 돈과 권력이 아니라 이 노인처럼 환대하고 실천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말로 힘없고 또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면 이들을 환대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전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상남교회 귀한 믿음의 가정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레위인은 어떠한 기대로 자신들의 동족을 찾아간 것일까요? 이 질문을 서로에게 나눠보시고 서로의 생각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